짜잔, 이거 뭐, 이거 어떻게,
짜자잔, 조니워커 블랙 라벨일 겁니다, 아마.
어떻게 빼?
그냥 잘 빼야 됩니다.
우와.
플래티넘 조니워커.
우와, 십팔 년산.
어, 와, 대박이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우리가 먹어도 되나?
그럼
그래? 그래, 열심히 일했으니까.
플래티넘
먹자.
브랜드 스카치 위스키. 제가
빨리 이것도.
자, 십팔 년산이네. 십팔 년산.
우리 신랑이 열받나 보네.
십팔 년산.
감자 줄까, 예시 여보? 어?
십팔 년산 조니워커 Platinum Label.
감자 줄까? 감자 줘?
아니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안 해도 되잖아. 우와, 멋있다. 우리가 이런 걸 먹다니. 이 서민적이지 않은.
자, 따보세요.
어떻게 따는 건데?
잘, 잘 따보세요.
오!
음, 쉽죠?
우와.
자, 따르, 따르세요.
음! 싱글잔에다 드려야죠?
그렇죠.
야, 이 조니워커 써져 있는 것도 보여주셔야죠. 또 우리 신랑은 이렇게 써져 있는 잔으로 먹으니까. 자, 오늘 참 하루 깁니다. 새벽 네 시에. 어.
다 흘린다.
이거 어떻게 돼? 근데?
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것도 먹어본 사람이 알지. 나는 어떻게 하는데? 아하. 어, 근데 이렇게 아까웠게 이렇게 다 떨어뜨려? <gasps> 왜 그래?
피 같은 술을.
웬일이야? 피 같은 술이라고 하고? 이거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닦지 마세요.
왜?
자, 그냥
이게 하나는 싱글로 먹어야지. 탁 털어야 되지 않겠어요?
넣으세요. 빨리 시원하게 넣, 드셔야지.
시원해서 다시 싱글잔에 따라가지고 먹어도 돼.
자, 짠,
자, 오늘 하루 참 길죠잉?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음, 맛있다.